자, 독해 십삼 다시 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세 번째 아니면 마지막 부분 목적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나왔던 이게 편지 받는 사람이고요. 보내는 사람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제 이름은 데이비드 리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아리조나 주립대학에서 삼 학년을 지금 전공하고 있습니다. 삼 학년 재학 중입니다. 어, 내 입문 수업과 그 입문 윗단계 coursework 둘 다 이걸 끝내는 와중에 저는 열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과학과 과학의 열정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극단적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독립적으로 연구를 하고 싶다라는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Undergraduate 학부생으로서요. 그러니까 대학생이죠. 했던 겁니다. 이거는 대학생이고요. 언더가 빠지면 대학원생입니다. 그러니까 학부생으로서도 자기가 혼자서 스스로 과학에 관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실험을 진행하고 싶다 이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장까지 잘 관심 생겼대요. Personally, 개인적으로요. 저는 특별하게 관심이 있습니다. 나노 기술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당신의 이천십칠 년 논문들을 읽었습니다. 잠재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논문이죠. 그래펜을 적, 자, 이 나중에 적용할 수 있다는 논문을 읽었고요. 그리고 완전하게 뻑갔습니다. 매료됐고 끌렸습니다. 당신의 작품에 대해서요. 논문에 대해서요. 이때 페이퍼는 논문이고요. 워크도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럼 당신 논문에 내가 완전 빠졌다예요. 세 번째 안 나왔네요. 자, 특별히 말해서 저는요. 자, 놀랍다라고 생각합니다. it이 가짜 목적어, that 덩어리의 진짜 목적어죠. 그래펜에는 뭐가 될 수 있다? 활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유연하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놀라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연하며 투명한 태양 전지로 쓸 수 있다 라는 것이 정말 저는 놀랍습니다. 이 태양 전지가 거의 모든 모든 표면을 전기의 힘으로, 전기의 원천으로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것이 저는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그래펜의 벽, 건물 벽에 갖다 붙이면, 땅에 붙이면 모든 표면에서 이 그래펜이라는 여러분들 요인 때문에 자, 그게 전 태양이 오면 태양 열을 받아서 그거를 전기로 바꿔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목적 아닌데. 마지막인데. 맞죠?
If possible, 가능하시다면요. I would be honored. 저 진짜 이렇게 되면 제가 당하면 영광일 겁니다라는 얘기예요. 저 정말 영광일 겁니다라는 얘기할 때 I would be honored예요. To work on a long-term project in your lab. 어, 이 과학자 아저씨, 당신의 실험실에서 제가 장기 프로젝트 참여하면 정말 영광이겠습니다. 이런 얘기네요. 어, would you be interested in including me? 어, 여기가 목적이네요. 저를 당신 팀에 합류하게 해주시는, 합류하게 할 수 있는 흥미를 가지고 계신가요? 당신의 리서치 팀으로요? 어, my resume 여기 있네요. 제 이력서는 동봉되어 있습니다. is attached 첨부되어 있습니다. In case 뭐뭐 할까봐, 맞죠? 당신이 흥미를 가질까봐 대비해서 이력서를 첨부해 보냅니다. 어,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제 메시지에 답변 듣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죠. 오류가 있는 부분 지적 아니고요. 싸우자 아니고요. 연구 주제 제안 아니고요. 자, 연구 동향 질문 절대 아니고요. 자, 의견 요청도 아니고요. 일원이 될 수 있는 문의하라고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